안녕하세요. 바둑인TV입니다. 오늘 진행해볼 바둑 강의는 타이젬 7단과의 바둑 레슨 장면입니다. 흑은 타이젬 7단이고요. 백은 접니다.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초반에는 서로 양쪽 화점을 가져갔고요. 여기서 평범하게 둔다면 한 칸으로 지키는 게 일반적이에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한 칸으로 지키는 건 세 칸을 뺏겼을 때 교환 자체가 별로 득이 없다라고 생각해서 멀리 가봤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한 칸으로 걸쳤는데요. 흑이 만약 붙였다면 저는 치받고 젖혀서 정석을 만들어 가려고 했습니다. 이 정석에서는 날일자가 축머리가 있기 때문에 두 점머리를 때린다 하더라도 단수치고 내려서 밀 때 느는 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늘면 끊어서 젖히면 빈삼각으로 두는 것까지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지금은 흑도 배석이 나쁘지 않아서 아마 5대5라고 보여집니다. 실전에는 이게 싫었는지 한 칸으로 지켰고요. 이 정도 됐으면 백도 그냥 지켜놓는 겁니다. 왜냐면 여기서 만약에 백이 그냥 지키게 되면 세 칸으로 뛰었을 때 걸친다고 해도 한 칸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협공 또는 밑으로 협공으로 3을 압박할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여기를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켜놓고 날일자 걸침하고 눈목자 붙였을 때, 이때가 오늘 바둑에서 처음으로 접전이 일어난 곳인데요. 흑은 정확한 수순을 찾는다면 젖히고 단수치고 막았어야 됩니다. 만약에 백이 단수치고 버린다. 이거는 흑이 두 점을 잡는 순간 너무 깔끔하게 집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백이 이상합니다. 그래서 백도 여기서는 단수치고 3을 잡아야 하고요. 단수치고 나서 한 칸 뛰는 것까지가 정석입니다. 자, 여기서 백의 다음 한 수는 어디일까요? 대부분이 위에 있는 백돌 두 점이 약해 보여서 살리는 선택을 하세요. 하지만 지금은 백돌을 살렸을 때 얻을 수 있는 게 너무 없습니다. 상변에 있는 흑돌도 살아있고 우변 쪽도 이제 지킨다면은 더 이상 공격 대상이 아니죠. 하지만 15를 두는 순간 아래에 있는 흑돌과 만나면서 우변의 모양은 커지고 중앙 백돌은 여전히 곰마기 때문에 12, 14는 좋지 않은 수입니다. 그러면 백의 입장에서 어디를 둬야 하냐? 반대편으로 갈라치기가 정확한 수순입니다. 이거는 만약에 흑이 다른 곳에 둔다면 한 칸을 띄어서 흑돌을 압박하겠다는 거고요. 흑이 여길 지킨다면 날일자로 둠으로써 우하귀에 있는 흑돌을 압박하자는 전략입니다. 우상귀에 있는 백돌 두 점 같은 경우는 아직도 죽어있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백으로서는 싸울 만한 바둑이 됩니다. 실전 진행 보여드리겠습니다. 젖히고 단수 치는 것까지는 학생이 잘했어요. 하지만 호구 치는 게 조금 무리수였습니다. 실전에 제가 단수 치고 밀었는데 더 좋은 작전은 바로 막는 것이었습니다.
막는 건 어떤 뜻이냐면요. 만약 약점을 지킨다면 단수가 선수죠. 선수하고 나서 마늘모로 둬서 흑돌을 압박하겠다는 거고요. 흑은 여길 붙이고 이어가지고 전략을 만들어야 되는데 약점 지키고 나서 젖힐 때 먹여치고 빠지게 되면 우상귀 자체가 빅이 돼요. 그러면 뭐 날일자를 간다거나 또는 협공한다거나 했을 때 흑돌이 죽는 순간 밑에 있는 흑돌까지 다 죽기 때문에 이 변화도는 흑이 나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전에는 단수치고 밀었는데요. 이것 역시 백이 바둑이 두터워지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는 조금 당했다라고 보여지고요. 여기까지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흑의 다음 한 수는 어디일까요? 다양한 수를 찾아볼 수 있지만 지금은 일단 우변부터 지켜놓는 게 정수입니다. 왜 그러냐면 실전에는 상변을 선택했는데 제가 여길 막는 순간 나중에 끝내기로 젖히는 게 너무 강력해요. 젖히게 되면 일단 손 빼는 건 단수치고 막아서 거의 죽었거든요. 막아야 되는데 위로 메꾸면 죽었죠. 그래서 흑이 여기서 지키지 않으려면 여길 끊어야 되거든요. 끊어놓는 이유는 다른 데 뒀을 때 단수치고 밀어도 막게 되면 2, 3의 교환 때문에 자충입니다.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걸 끊어놓고 손을 빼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 지금 모양이 너무 우그러져요. 거의 열집도 안 나는 자리가 되기 때문에 이 막는 자리는 이 바둑에서 너무 무서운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는 백이 좀 유리한 바둑으로 짜져 있고요. 실전에는 여기를 들여다봤는데요. 이 들여다보는 것 같은 경우도 프로바둑에서 많이 사용은 되지만 타이밍이 안 좋았습니다. 꼭 들여다볼 때 그 다음에 들여다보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3, 4를 교환하는 게 악수인 만큼 2, 5도 악수거든요. 그래서 서로 악수 교환을 받아 먹어야 되는 상황인데 오히려 흑만 악수를 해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흑의 입장에서 정확한 수수는 아니었습니다. 이후 진행 넘어가서 볼 건데요. 자, 이 타이밍이 중요했어요. 흑이 다음 한 수를 둔다면 어디를 두는 게 좋을까요? 네, 지금은 뭐 붙이고 한 칸 뛰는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그냥 중앙을 덮어버려도 되니까 우선은 흑돌 자체를 좀 두텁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우하귀에 있는 흑돌도 약하고 상변에 있는 흑돌도 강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두텁게 두어놔야 나중에 당할 곳이 많이 줄어듭니다. 실전에는 계속해서 공격을 시도했는데요. 한 칸 뛰고 한 칸 뛰고 여기까지 진행이 되는 순간 좌변 쪽 흑돌도 약하고 상변 쪽 흑돌도 약하고 우하귀 흑돌도 약하고 좌하귀도 약합니다. 약한 돌이 이렇게 많아지면은 특히 고수와의 대국에서는 이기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여기까지는 잘 뒀어요. 그렇지만 이때 일단 중앙을 지켜놓고 조금 살려놓고 싸움을 만들어야 되는데 실전은 여기서 한 번 더 싸움을 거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서 백돌 한 점은 제압을 했지만 중앙으로 백이 나가고 여기까지 진행이 되었을 때는 흑이 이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 살려야 될 돌이 너무 많아요. 지금 중앙돌도 약하고 아래도 약하고 위에도 약한데 이제 백돌 중에 약한 돌이 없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흑이 이기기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오늘 바둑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바둑은 전체적으로 흑이 너무 공격 일변도로 뒀어요. 바둑은 공격과 수비가 조화를 이루지 않으면은 지금처럼 약한 돌이 많아지면서 바둑이 나빠질 확률이 높습니다. 오늘은 위에 있는 정석 한 번 더 복습해보고 수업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단수 치는 것까지는 좋아요. 근데 호구 치는 게 아니라 막아야 되고요. 단수 치고 흑돌 한 점을 잡을 때 단수 치고 한 칸 띄고 살리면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안 돼요. 눈목자로 지키면 흑집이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협공하고 나갈 때 날일자로 밑에 있는 흑돌을 압박하는 겁니다. 두 칸으로 도망간다면 같이 따라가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수업 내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